결혼 하셨습니까? 그렇다면 맞벌이 가정이신가요? 광주 전체 가구 수는 35만 1,000 가구, 이 가운데 절반 정도가 맞벌이 가구입니다. 혹시 맞벌이 가구가 외벌이 가구보다 빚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? 전국 25세에서 55세 부부를 대상으로 부채를 분석한 결과 맞벌이 가구는 6천여만 원으로 외벌이 가구보다 1,000만 원 정도가량 빚이 많은 것으로 나왔습니다. 이는 맞벌이하는 집이 부동산 담보대출과 신용대출을 갚는데 평균 990만 원 정도를 더 쓰고 있기 때문인데요. 맞벌이는 아이를 돌보기 어려워 기관에 맡기는 경우가 많아서 외벌이보다 사교육비에 쓰는 돈이 많기 때문입니다. 소득도 소비도 외벌이보다 많은 맞벌이. 맞벌이 가구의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장기적으로 내다보는 계획적인 지출이 필요하겠지요. 카드뉴스였습니다.